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찍었던 첫 번째 보신 적 있나요? 그럼 좋아요랑 구독을 알림 버튼도 눌러주세요.
자, 자기소개 부탁해요.
끼, 끼!
아, 여기 꽃할미인데요.
아,
우리 손자, 손녀가 아까 또 다시 기울 먹방 찍재요. 그래서 기울 먹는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다시 찍는 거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네!
얘들아, 기울 먹자.
감귤.
한번 먹어봅시다.
네.
네.
이 귤은 엄청 맛있는 귤일걸요?
근데 이거 되게, 그런데 한번 먹어보세요, 여러분들 사서. 이거 잘, 동영상을 우리 봐서, 그러면 잘 기억한 이 색깔을 보면 돼요.
아, 네.
주황색입니다.
계속 말해요.
꽃할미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우리 집에도 왜 귤, 다른 별거 별거 다 키우는데 귤은 없나요?
<clears throat>
기울은 제주도에서 켜야지.
아, 제주도에서 키워야 되나요?
음, 음.
근데
알겠습니다.
자, 우리 손자도 하나, 우리 손녀도 하나, 할머니도 하나.
갑자기, 그런데 저도 이건 너무, 이거 조금 바꾸고 오겠습니다.
음.
와, 꽃할미님이 선택하신 귤이 제일 맛있는 귤이네요.
맞아요, 우리 할머니입니다. 아까 영화 찍었다 제가 보신 적 있어요? 할머니라고? <laughs> 꽃 만드는 할머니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음, 나 조금 실 수도 있고 안 실 수도 있어요.
그럼 다음에 또 영상 올릴게요.
아니, 아니에요. 아직 끄지 마세요, 선생님. 너무 아쉬워요.
아니에요. 다음에 올려요.
다음에 올려야 되나요?
안 돼요! <laughs>
좀 이제 이야기하다가 이제 합시다. 이제 지금 댓글을 보면은 제가 고, 제, 제가 편집자인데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댓글 막, 막, 공, 꽃할미님한테 궁금한 댓글 같은 거 알려드리면 제가 다, 답변해 드릴 테니 댓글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아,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음. 네. 그리고 궁금하시면 엿 꼬는 거 그런 거, 이 새싹보리 기르는 거 궁금하면 댓글 달아주세요. 알려드릴게. 우리 손자보고 다 쓰라고 할게요. 네.
꽃할미님, 나중에 생방송 같은 것도 찍는 거 어떠십니까?
네. 좋아요.
네, 생방송도 나중에 찍을 테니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이 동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세요.
네.
안녕.